범람하는 정보 넘치는 영상 속에서
유익하고 재미있는 알짜배기 영상만 쏙쏙 고르고 골라서 보여드립니다.
너튜브 지금 시작합니다.
나 구독자! 우!
네, 영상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분들의 지침서가 되고 싶은 너튜브.
나 구독자 오늘의 주인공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세요.
American muscle. 이 American muscle이라는 단어는 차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설레이는 단어입니다. 컴팩트하고 최고의 속도와 핸들링을 자랑하는 유럽차나 일본차와는 다르게 강력한 힘을 추구하는 American stereotype. 이런 American muscle car가 그냥 단순한 디자인이라면 굉장히 심심하겠죠? 강력한 힘을 보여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커스텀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스튜디오로 모셔봤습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지금 많은 분들 보고 계신데요.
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루이스커스텀 어, 대표 서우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힙합 가수 아닙니다.
저는, 예.
네, 힙합 가수 아니에요.
아, 그래요? 저는요, 사실 서우탁 씨 있잖아요.
네. 네.
네.
서우탁 씨 하면 또 생각나는 가수분이 있거든요. 기억해줘
<laughs> 서문탁.
서문탁 씨?
널 사랑하. 서문탁 씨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어, 서문탁 씨?
음.
서우탁 씨도 더 반갑게 좀 느껴졌습니다.
아, 네.
어떻게 좋아하세요?
서문탁 씨와는 어떤 뭐 관계가
음.
전혀 없죠.
전혀 없죠.
<laughs>
<laughs> 네.
뭐 혹시 좋아하는 가수시진 않고요?
어, 전혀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냥 제 스타일인 걸로.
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의 주인공 서우탁 씨와 좀 이야기 나눠볼 텐데, 어, 저는 사실 이 커스텀하고 튜닝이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게 다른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진짜 그런 분들 많았어요. 오늘 저희가 이 자동차 커스텀 디자이너 모신다라고 했는데도 채팅방에서 튜닝 디자이너분 오시는 거군요 라는 분이 진짜
네. 음. 튜닝. 네.
음.
네네.
계셨었거든요.
어떤 점이 다른 거죠?
이제 튜닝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이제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게
음. 네. 아.
네.
이제 차나 바이크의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게 이제 튜닝인 거고요. 예, 이제
어.
음.
커스텀 같은 경우는 이제 dress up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제 뭐 차량 이제 외부라든가 내부의 인테리어나 이렇게 dress up을 시켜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자기만의 색깔로
오. 네.
음.
이제,
음.
네.
이제 바꿔줄 수 있는.
아, 그러면 저희가 뭐 이렇게 주변 지인분 중에 한 명이 만약에 차를 뭐 색깔을 바꿨다 하면 야, 너 튜닝했네가 아니라 너 커스텀했네라고 하는 게 올바른 표현이네요.
아. 네. 음.
네, 그게 마, 올, 올바른 표현이 맞죠.
아, 그렇군요.
어, 그렇구나.
우리는 흔히 튜닝이라고 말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쁜 그냥 드레스, 멋진 옷으로 갈아입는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은 좀
음. 네네네.
네.
쉽게 좀 접해지는 것 같고요.
네.
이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좀 되셨을까요?
한, 한 삼십 년 되실 것 같아요.
네.
딱 포스는 한 삼십 년 포스거든요.
<laughs>
네.
네.
아, 일을 시작, 아, 시작, 어, 시작한 지 이제 한 칠 년 됐어요. 횟수로 칠 년 됐어요.
칠 년이요?
칠, 칠 년이요?
네, 네, 네.
십칠 년도 아니고.
뭔가 포스는 정말 삼십
네,
네, 칠 년
년이신데.
장인 포스인데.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소개를 우리나라의 최고라고 소개를 해드렸었거든요.
네, 맞아요. 칠 년이면 어떻게 보면 좀 짧은 시간이기도 한데
음.
네.
그러면 아, 내가 좀 이 일을 해야겠다라고 어, 생각하시게 된 계기는 좀 언제예요?
음, 그게 딱 칠 년 전인데요.
네.
칠 년 전에 이제 저는 원래 이제 차랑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을 하, 하고 있었고,
네.
어떤 일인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설치미술 작가로 활동을 했었고요.
아,
예,
아.
네.
예, 미술 전공을 그냥 평생 쭉 해오면서, 예,
음.
오.
설치미술 작가를 하면서 이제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제 제이, 음, 그 회사에서 <laughs> 예,
네. 네.
네.
네.
예, 이제 비주얼 디렉터로 이제 좀 오래 좀 일도 좀 했었고,
<laughs> 어.
오.
예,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취미로 차나 바이크를 좀 오래 타기도 했고 하면서,
네.
네네.
네.
예, 제 차 제가 꾸미는 걸 좋아해가지고, 예, 제 작업실에서 이제 혼자 이제 사부작거리다가, 예, 이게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아하. 네.
어, 여기까지 오게 되셨구나.
아, 어떻게 보면 취미로 시작했는데 직업이 된 거네요.
어머, 너무
네네, 맞아요. 예, 예.
오.
뭐 끼가 많으셨기 때문에 역의 재능이 특출나셨기 때문에 그랬겠죠.
그렇죠. 네.
저는 좀 아까 의아했던 게 이 미술 전공하고 또 엔터하고 좀 커스텀하고 이것들이 다 쉽게 좀 연관은 안 되거든요. <laughs>
음, 그렇지 않아요. <laughs> 엔터도 어, 거의 다가 이제 예술 범위의 일들이고,
네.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일도 마찬가지고, 제가 해왔던 일도 마찬가지고, 지금 하는 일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예술 쪽인 거지, 예.
네.
네.
어.
이거는 이제 특별히 이게 막 어디 뭐 엔지니어링 쪽이나 메카닉
음.
음.
쪽보다는, 네, 이거 예술의 한 범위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그렇죠.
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다 또 이렇게 뭐 좀 결은 비슷하다.
네.
그렇죠.
예, 모습이 좀 달라서 그렇지.
네네네.
아무래도 이 직업 자체는 무엇보다 감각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감각.
아, 그
같아요.
음.
어.
감각 한 구십 퍼센트는, 예,
감각이 구십 퍼센트다.
어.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아, 그러면 이 자동차 커스텀의 좀 매력은 뭘까요?
음.
매력.
매력?
네.
어,
시선?
아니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나만의 것이 생긴 거죠.
네.
네.
아, 차별화된 것. 누구도 갖고 있지 않은 나만의 것.
네, 나만의 것. 네. 네네네.
오.
남들은 진짜 쉽게 도전하지 못하고 갖지 못하잖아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좀 어, 뭔가 접근하는 게 어렵기도 하고 저거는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라는 좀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음.
비용 만만치 않죠.
그게 가장 중요하죠.
어때요?
네, 어, 커스텀 페인팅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대 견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좀 무한대긴 한데요.
네. 네.
네.
네, 이제 보통 어찌, 어찌됐든 스타트 가격은 이제
평균?
음.
차 기준으로 보면 이제 일단은 천 스타트 정도가 나와요.
천, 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천만 원이요?
네, 천만 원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어, 어.
아, 기본 천만 원이고 이제 뭐 추가할 때마다 계속 올라가는 거군요.
네네. 네, 그렇게 계속 올라가죠.
네.
그렇죠. 나의 욕구를 실현시킬 때마다
작업 난이도라든지 뭐 예, 재료에 따라서.
네네네.
네.
네네네.
어, 그렇죠.
플러스 알파 무한대
네.
어, 그러면 최대 얼마까지 그 작업을 해보셨어요?
무한대. 알. <laughs> 어.
한 일억 칠천 정도.
일억 칠천이요.
와.
네네네.
<laughs> 그거는 뭐 거의 와.
<laughs> 아니, 칠천만 원도 우와 소리가 나오는데 일억 칠천만 원.
와.
네네.
야, 일억 칠천만 원이면 예, 제 차를 몇 대를 사는지.
그러니까요.
예.
와우, 여러분들 깜짝 뭐 놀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와.
다음 영상도 궁금하시죠?
네.
일단 영상부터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방청 작업. 이거 저도 하는 거 처음 봤는데 칠 다 벗겨내고 그냥 아예 떼떼기니까 물 들어가지 말라고 코팅.
대표님 이거 다 된 거예요?
어.
이제 이거 이동하는 거예요?
어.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긴 정비동으로 가지.
어. 어떻게 할지 가닥이 잡혀요?
그럼요. 가닥이 안 잡히고요, 사실. 이런 구멍들에 다 있던 이제 핀들이거든요. 이거 다 이제 뗐으니까 새 걸로 꽂아줘야죠.
보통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여기 이제 구멍 있잖아요.
아.
이제 휀다라든지 아니면 여기 연료 라인, 뭐 브레이크 라인 고정해주는 너트예요, 너트. 일종의 플라스틱 너트. 이거 아닌가? 아, 여기네, 여기. 에이, 집에 가고 싶다.
I show that I live right, and I'm never gonna let you out of my sight. I've been knocked out, was a nice try, but I guess I get to keep.
어, 지금 이거 뭐예요?
브레이크 라인이랑 연료랑 진공 라인,
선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피팅 파이프들이에요, 다. 자리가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거 만들 자재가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요 삼거리 여기 없어요, 삼거리. T자. 이거 주문했는데 이거 아직 안 왔어요.
그러면은 이 라인 작업도 오늘 일단 스탑이네요.
네, 여기까지.
야, 이렇게 작업이 진행되는 거였군요. 사실 그 자동차가 뭐 여러 가지 좀 분해되는 모습도 신기했는데 일단 우리 <laughs> 우탁 씨의 수염이 그 분해된 것도 굉장히 좀
네.
아, 그래요?
신기했어요.
어, 분해됐어요?
수염이 없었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 있고 없고에 좀 차이가 있던데 그리고 그 작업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웃으면서 하시는 것보다 약간 카리스마 있게 좀 하시던데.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음, 네,
예.
집중하시니까 고도의 집중을.
예, 예. 작업할 때는 웃음 싹 사라져요.
어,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옆에 있는 사람 좀 무서울 것 같기도 한데 그 영상을 잠깐 보고 왔긴 했지만 뭐 소개 한 번만 잠깐 좀 해주시겠어요? 음.
어떤,
방금 본 영상에 대해서 뭐 어떤 영상이었다고 뭐 한 줄 정도 이렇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음. 아, 지금, 아, 지금 나왔던 영상에서는 그 이제, 이제 분노의 질주에 나왔던,
어떤 작업이었어요? 네.
오, 네.
예, 그 이제 수프, 음, 차인데, <laughs> 예, 그 차를 이제 똑같이 재현하는 게 이제
네네네.
우와.
손님의 이제 클라이언트에 의뢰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저거는 이제 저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인팅만 하는 게 아니고,
네.
네네.
예, 이제 외관부터 엔진 모든 거를 그 영화에서 나왔던 거랑 똑같이 재현하는 게 저희 이제 프로젝트예요.
와.
저도 사실 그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고 일 편부터 끝까지 다 봤거든요.
와. 저도요. 저도요.
네.
그 분에 그러면 뭐 계속 이 비용 <laughs> 이야기 나와서 좀 죄송하지만 그, 그 정도로 하려면 비용이 대략 얼마 정도 돼요?
근데 궁금하잖아요.
어, <laughs> 일단 저 수-, 수프
네.
네.
차는 이제 일단 스타트가 삼천이고요.
네.
이제,
아, 스타트가 좀
삼천만 원.
이제 아직, 아직 견적이 다 안 나왔어요.
다르네요.
네.
아, 그래요?
예, 왜냐면 저희도 하면서 정확히 모르겠어 갖고, 예,
네. 네네.
아.
계속 이제 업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 그럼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까?
오.
네, 지금 진행 중입니다.
아, 그래요? 한 몇 퍼센트 정도 작업을 하셨어요, 지금은?
아, 그렇군요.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아, 아직 멀었네요.
이십 퍼센트요? 어우. <laughs>
<laughs> 아직은 멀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앞으로 나중에 영상이 업로드 되면 그때 한번 저희도 좀 찾아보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그러면 일반 차하고 커스텀 차의 좀 가격이 많이 좀 다르겠네요.
네.
차이가.
아, 다 완성차들 얘기죠?
네네.
음.
어, 저는 딜, 사실상 저는 딜러가 아니어서 <laughs> 그
네.
음.
가격을 저 잘 모르겠는데, 어, 모르겠어요.
네네.
저는 이제 커스텀이 좀 많이 돼 있는 차들은 어느 정도 그래도 그 값어치를 인정받는 차량, 차가 되지 않을까요?
네. 근데 한국 시장에서는 좀 이 커스텀 문화가 많지는 않죠?
네.
어때요?
한국 시장에서는 커스텀 전혀 없죠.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약간 아직까지는
네.
대중하고는 아주 먼.
그쵸. 이
음.
예.
매니아층이 좀 있으실 것 같고 좀 이걸 쉽게 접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그렇죠. 약간 뭐 미국이나 좀 개성이 좀 강한 나라에서는 좀 내 거다 하는 그런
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쵸? 인식으로 좀 그걸 만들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네.
예. 그러면 그 대표님의 그런 커스텀 과정을 영상으로 만나긴 했는데 정확하게 뭐 처음부터 뭐 끝까지 뭐 몇 단계로 나눠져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좀 진행이 됩니까?
일단 페인팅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최소 육 단계 정도는 되고요.
네. 육 단계.
육 단계요?
네.
페인팅만 육 단계. 예.
네네네. 유, 그 단계가 이제 한 단계마다 정하는 게 뭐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차를 이제 도면에 마지막으로 뿌릴 때가 클리어 코트를 뿌리게 되잖아요.
음.
네네.
예, 이제 클리어 코트를 한번 덮었으니까 그게 일
어.
네.
단계. 그리고 다시 깎아요.
네.
그 다음 또 페인팅을 하고 다시 덮어요.
음.
이 단계.
네. 어.
또 덮고 다시 깎고 삼 단계.
음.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리어를 몇 번 뿌리냐에 따라서 그 횟수가 이제 정해지는 것 같아요.
어.
대략 육 단계까지 한다 하면 소요되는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뭐 차마다 좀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음.
음, 보통 한 육 단계까지 하면 한 달 반 정도.
한 달이요?
네, 한 달 반 정도.
<gasps> 오래 걸리시네요, 작업 자체가.
어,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리네요. 네.
네, 엄청 오래 걸려요.
그렇죠.
네.
네네.
아까 보니까 차를 막 분해를 해서 작업이 또 들어가더라고요. 그럼 차에 대해서도 좀 잘 아셔야겠어요.
네. 네, 저도 그렇고 이제 저희 이제 우리 패밀리들이 다 이제, 어, 이제 다 메카닉 친구들이
음. 네.
아, 기술을 좀 많이 아시고 차 자체에 대해서도 아시고.
다 파트가 분담되어 있는 거군요.
네, 파트는 다 분담되어 있어요. 예.
음, 그 총 몇 분이서 이렇게 한 팀이 된
음.
총 여섯 명, 총 여섯 명이에요.
겁니까? 여섯 명이요?
여섯 분. 어,
네네네.
어, 그러면 뭐 분, 그 분해팀 따로, 뭐 페인팅하는 사람 따로, 뭐 다시 뭐
그렇구나.
예, 예, 예.
조립하고 이런 게 다 나눠져 있는 거군요.
네, 판금, 페인팅, 예, 그리고 뭐 커스텀, 메카닉,
방금, 아, 네. 커스텀. 네.
네.
뭐 이렇게.
아, 그렇군요.
참 이게 작업하는 영상들 보니까 직접 그 차를 우리가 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laughs> 네. 그 저희가 그 차 한 대를 가지고 오려고 했으나 <laughs> 스튜디오가 조금 협소한 관계로 여러 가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작업하신 사진을 조금 준비해봤어요.
네. 오, 그래요?
그 사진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사진 한번 보죠.
네.
자, 어떤 사진일까요? 오, 가수네요.
와, 이 작품 좀 설명해 주세요.
네.
현아 씨 아니에요? 가수 현아 씨?
현아 씨예요. 야.
어, 네, 맞아요.
네.
어, 저 현아 씨의 이제 뮤직비디오에
네.
네.
예, 저희가 소유하고 있는 쇼카들 중에 이제 한 대를 이제, 이제 뮤직비디오 감독이 이제 골란, 고른 게 된 거죠.
아, 오, 우탁님의 차예요?
아, 그러면 원래 작품을 이제 만드셨던 차인데 거기에 오셔가지고 감독님이 이제 선택을 하셔서 뮤직비디오에 사용을 하신 거예요?
어, 네. 음, 네, 직접 오지는 않고요.
오, 오, 유니콘
네. <laughs> 네.
오, 이게, 이게 같은 차인 거죠?
같은 느낌이에요.
현아 씨 아까 있었던
네, 맞습니다.
아까 그 차예요.
차. 네,
오,
네, 네, 네.
저희가 아까 앞부분 봤지만 이제 그 뒷부분인가요, 여기가?
예쁘다.
네, 뒷부분이.
예.
무지갯빛도 좀 느껴지고요.
자,
어, 네, 저걸 실제로 봐야 되는데 저기, 어, 육색이에요, 육색. 저 하얀, 하얀 부분이 카멜레온이라,
아, 여섯 가지 색깔. 네. 네.
아,
예, 빛에 따라서 여섯 가지 색으로. 예.
어,
와, 또 보는 각도와 빛에 따라서 또 색이 달라 보이는 거군요.
네, 이렇게 이제 사진으로는 못 담지만
몽롱하겠다. 다 담기지 않죠.
아, 그렇죠. 못 담죠.
안 담아요.
그렇죠?
예.
자, 다음 사진도 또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 봐볼까요?
예.
오, 블랙핑크의 제니 씨 아니십니까?
오, 사실 저는 자동차보다 제니 씨만 보이긴 하는데.
어, 네, 제니. <laughs> 저도요.
<laughs>
어떻게 저렇게 작품 같이 하시면서 제니 씨하고 또 이렇게 만나셔가지고 좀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셨어요?
<laughs> 네. 음, 네, 뭐 얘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하는데
음, 와요, 부럽네요. 그러면 저 차도 혹시 뭐 의뢰를 받으신 거예요?
오.
혹은 아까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빌려드린 거예요?
음.
가지고 있는 거를 빌려주는 거죠.
어, 차.
아, 아니 그럼 총 몇 대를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튜닝 그 커스텀한 차를.
지금 현재로서는 다섯 대,
네. 다섯 대요.
다섯 대요?
네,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섯 대 가운데 저희가 두 대. 방금도 이게 제니 씨 옆에 있던 차죠?
제니 씨 옆에 있었던, 아까는 측면에서 봐서 그런데 지금은 또
네네네. 네.
오,
위에서 이렇게 정면으로 또 보니까 느낌이 좀 달라 보이는데
완전 다르네요.
음, 네.
네.
이 차 작품 만드실 때는 좀 어떤 영감을 받고 색을 칠하셨던 거예요?
오,
이거는 저 차 같은 경우는 영감은 그냥, 그냥, 그냥 자연에서 그냥 자연에 있는 색들을, 예, 항상
자연.
음.
평소에 보는, 평소에 사람들이 가장 쉽게 보는 색들,
네.
네.
예, 블루, 블루, 예, 예,
위, 위를 쳐다보면 하늘색, 네, 아래를
하늘,
블루 계열, 그린 계열,
보, 아래 보면, 네,
어, 숲도,
예, 예, 예,
푸르른 녹색.
풀도, 오,
그 계열로
어,
자연을 담으신 거구나.
작업을, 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그렇게 보이네요. 네, 아래만큼
그러네요.
<laughs>
보이나 봅니다.
네.
네.
자, 이어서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 오호!
우와, 멋있다.
오, 이번에도 그 다섯 대 가운데 또 한 차인가요?
음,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손님이 이제 저한테 이제 의뢰를 했던 차인데요.
네.
어, 네.
아, 작업하신 차구나.
네네. 이건 최근에 나갔던 차인 것 같아요. 한, 네.
최근에요.
한.
오.
좀 어떻게 의뢰를 하셨나요, 고객님이?
근데 클라이언트님이 이제 클라이언트가 이제, 어, 태극기에 있는 색깔을 가지고, 어,
야, 맞네.
음.
작업을 해달라.
네.
예, 그래서 black, white, red, blue 이제 이 네 가지 색으로만,
네.
네.
예, 작업을 하게 된 거고, 예.
오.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러면 이 차는 작업하는데 얼마나 소요된 거죠?
저는 한 사, 오 개월 걸렸나?
사, 오 개월.
네네네.
아, 보통 그렇게 걸리는군요.
아, 오래 걸리네요.
네.
예. 사진 하나가 더 있다고 하는데요. 다음 사진 보고 어, 아, 이 사진이 그 차다.
아까 그 차죠?
그렇죠?
네, 그, 네, 좀 전에 그 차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확실히 또 측면에서 보는 거랑 또 위에서 전체적으로 보는 거랑 느낌이 확 다르네요.
야, 도로 주행할 때 딱 보는. 예. 음. 다르네요, 정말.
아니, 저렇게 저 차를 몰고 우리가 도로에 나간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laughs> 얼마나 또 시선이 느껴지겠습니까?
음. 창문 내리고 운전해야죠. <laughs> 그럼요. 네.
아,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질문은 좀 신뢰가 되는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해보시긴 하더라고요. 아, 저렇게 많이 이렇게 개조를 하고 좀 색을 하고 하는 게 불법 아닌가? 예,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음,
음, 맞아요.
좀 답변을
어.
음, <laughs> 여러분 불법이 아닙니다.
해주신다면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네, 한번 이렇게 훗 이렇게 웃으시면서 불법이 아닙니다 하셨는데
네.
네.
그런 말씀도 혹시 좀 들으시나요?
어떠세요?
이제,
조심스럽게 이거 불법 아닌가요 하시는 손님분들.
이제 사실상 이제 저희한테 오는 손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네.
이제 그냥 속된 말로 차 빠꼬미들이죠. <laughs> 예, 빠꼬미들이랑 이제
네. 네.
차를 좀 많이 아시는 분들?
깊이 알아요. 예, 정말 많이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게 불법이다 아니다 내가 판단하기 이전에
어. 네.
음.
손님들이 미리 다 알고 있는 상황이라, 예,
아.
음.
손님들하고는 그런 문제 없는데 이제 저희 예를 들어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네.
네.
이제 많은 사람 대중들이 많이 보잖아요.
네, 네.
예, 여기 채널처럼.
네.
그러니까 이제 댓글 같은 경우에 좀 그런 댓글들이 종종 있어요. 이렇게 하면 불법 아니냐, 뭐냐.
아, 궁금해서 여쭤보는 사람들.
예, 그럼 댓글 다 달아주고 아니면 댓글을 못 달았을 때는 다음 화 찍을 때 그 댓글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고, 네,
네네.
어.
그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뭐 화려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뭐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또 하시는 거니까.
네. 음. 우리 오해했습니다.
<laughs>
예. 사실 뭐 지금 하시는 일이 커스텀 디자이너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뭐 콜라보라든지 뭐 행사라든지 그런 것도 같이 하시지 않나요?
어.
작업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음, 네, 지금까지 계속 종종종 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이제 뭐 이제 지, 가장 지금 최근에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하고 있는 건 경우는 이제 G, 미국의 G사랑 <laughs>
네네네네.
음.
이제 콜라보로 해서 지금 한 앞으로 한 이 년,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예, 쭉 갈 예정입니다.
네.
예,
어, 그런 계획이
아,
하고 있어요, 지금.
또 있으시군요.
네, 하고 있어요.
진짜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바쁘시고 하시는 일도 참 많으시네요. 네.
예, 저희 차 실제로 보시고 싶으면 그 G사의, 어, 그, 그 강남 학동사거리에 있는 G사 건물 <laughs> 가시면 쇼룸이 있어요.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거기 항상 이제 전시되고 있어요.
어.
아, 알겠습니다.
어. 혹시라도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보시는 것도 네,
네. 네.
<laughs>
추천 방법입니다.
네, 저희가 뭐 가서 보기 좀 어려우니까 이번에도 다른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영상 먼저 보고 오시죠.
오늘은 서우탁을 옆에서 지켜주는 든든한 직원들을 만나볼까 합니다. 어떤 직원들이 반겨줄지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대는데요. 가장 처음으로 만나볼 직원은 좀 무서워 보이는 인상의 소유자입니다.
공장장은 이제 판금을 도맡아서 하고 있고, 고장 이제 작업이 들어가기 전에 모든 과정을 어, 공장장님이 직접 다 하시고 계셔.
두 번째로 만나볼 직원은 어? 생각보다 순해 보이시는데요?
현상이고 이제 커스텀 페인팅 전체를 맡고 있어. 하는 일이 되게 많아. 이제 컴퓨터 일러 작업부터 뭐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작업까지 다 할 수 있는 능력, 능력자죠.
자, 이제 옆 공장으로 넘어가 봅니다. 이번에는 어떤 직원이 있을까요?
여기는 보람이고, 나랑 만난 지는 이제 한 팔 년 됐나? 칠 년 됐나? 한 칠, 아, 모르겠어. 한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 칠 년 됐나? 내가 아는 모든 정비 쪽 애들 중에 어, 뭐, 원탑이라고 할 수 있어.
이제 마지막 직원을 찾아가 보죠. 삭발하지 않은 직원을 드디어 찾았군요.
여긴 백은우. 백은우고 열아홉 살이야. 열아홉 살인데? 어? 그래?
만은 열여덟 살.
어, 만 열여덟 살이야?
생일 안
원래는 저희 여기 공장에 어, 실습생으로 세 명이 왔었는데 그 세 명 중에 가장 엘리트였어. 그래가지고 이제 나와 함께 하기로, 하기로 하고 하게 된 건데 공부를 아주 잘하던 어, 엘리트 학생이었어.
대표님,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함께 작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영상 속에 나왔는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대표님.
네. 네.
아, 네. 아니, 지금 그 순서대로는 잘 까먹어서 모르겠고.
네네.
네. 이제 이게 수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머리에 수염이 좀 있는 있으신지 우리 공장장님.
네. 어, 네.
예.
나.
예, 우리 공장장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공장장이에요. 예, 그래서,
네.
음.
예, 그래서 저랑 이제 함께한 지 이제 한 오 년 정도 됐던 거.
아, 그러셨군요.
어, 오래되셨네요. 칠 년에, 칠 년 중에 오 년이면.
네네네. 네, 오 년 정도 됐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메카닉에 이제 지금은 스타일이 다른데 아까 영상에서는 이제, 이제 좀 스킨헤드를 하고 있는 친구인데 이제 보람이라고. 네, 보람이 같은 경우가 저랑 이제 차이를 가장 오래 한 친구예요.
음, 보람 씨. 어, 그래요?
네,
음.
시작부터 같이 하셨어요?
원래는 네, 시작부터. 네, 그 친구는 원래 제 사수였고요.
네.
네, 제가 그 친구한테 배운 거고.
아, 그래요?
네네네.
음.
네.
오.
원래 이제 제가 이제 차 일을 처음 배울 때 저는 이제 어, 용인에 예, 오엑스 음라는 곳에서
네.
네.
<laughs> 예, 차를 이제 오프로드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예, 자동차 어, 튜닝의 끝은 오프로, 오프로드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네, 거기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음.
네.
아.
거기에서 만난 게 이제 보람이에요.
네네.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보람이가 제 사수로 있다가 제가 이제 거기서 나오면서 이제 제 공장을 이제 차, 만들게 될 때 이제
음.
네.
보람이도 이제 제가 스카우트 하게 된 거죠.
아, 그렇군요.
음. 지금 뭐 공장장님 얘기하셨고 보람 씨 얘기하셨고 또
네.
네, 그리고 이제 현, 예, 현상이라는 친구도 있는데 현상이라는 친구도 이제 한, 네,
다른 분은요? 네.
음.
어, 사 년 정도 됐는데, 네, 현상이라는 친구도 이제 제 지금 일산 공장에 오픈을 하면서부터 함께 시작을 하게 됐던 친구고,
네.
음.
예. 그 다음 이제 친구들은 저 영상 속에는 없지만은
네.
네.
이제 또 뭐 진설이라는 친구도 있고 뭐 등등 또 몇 명 있습니다.
음.
아우, 또 든든한
예.
네.
크루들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안 지금 실시간으로 채팅방에요. 뭐 여러 가지 응원의 문자와 어, 질문이 들어와서 한번 잠깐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군 대마왕님, 와, 이거는 예술 쪽에 더 가깝네요. 어, 저 차는 세계에 한 대밖에 없는 차가 되겠네요. 라는 어, 어떻게 보면 뭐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 뭐 진짜 세계에 한 대밖에 없는 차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더 관심 있게 어, 내 차는 세계에 한 대밖에 없어 라고 뭔가 이제 자부심이라고 할까요?
어. 그쵸.
어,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입장에서는 아, 당연한 건데 뭘 또 질문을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이제 저희가 또 다음 질문을 좀 드리면은 막연하게 그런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내 차도 한번 dress up 해볼까? 어, 커스텀 한번 해볼까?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좀 어떤 점을 좀 주의를 해야 될까요? 하신 분으로서 더 잘 아실 것 같거든요.
음, <clears throat> 원래 이제 남의 거가 더 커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좀 그런 방향들이 생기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저야 뭐 이렇게 작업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의뢰를 해주시면 좋긴 하지만은 어, 그것보다는 이제 작업을 이제 시작, 생각으로 시작을 하기 전에 좀 더 어, 자기 차한테 어, 뭐가 어울릴지 그게 더 중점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어떤 컬러가 어울릴지, 예, 어떤 디자인이 어울릴지, 예, 그거부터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물론 제가 도와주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먼저 생각을 하고 저 같은 사람들한테 와서 이렇게 의뢰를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음. 어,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이렇게 보통 우리가 옷집에 가서도 사장님이 옷을 권해줄 때도 있잖아요. 이게 고객님은 이런 옷과 좀 잘 어울립니다.
네네네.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커스텀을 이렇게 좀 의뢰를 하러 갔을 때, 어, 고객님은 좀 이런 차하고 좀 이런 모양의 차로 커스텀을 하면 좀 어울릴 것 같아요라고 좀 추천해 주실 거 있으세요?
네네, 그렇죠. 네.
뭐 즉석 좀 질문이긴 합니다만은, 네.
네. <laughs> 어...
저희는 그러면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하지 말까요?
네.
<laughs> 아, 좀
예.
커스텀은
모노톤이 맞을 것 같고요.
모노톤,
네.
어, 네.
깔끔하게.
네, 모노톤이 좀 맞으실 것 같고요.
어,
네.
네.
네, 색을 좀 추천해 주셨고.
어.
네. 좀 이제 이쪽은 좀 바이올렛 계열이 좀 맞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약간 보라색
그래요.
어.
네네, 네.
계열의. 아, 그래요? 일단 한번 나중에 하게 된다면 좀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를 나중에 바꾸게 될 때 그 색깔로 좀 최대한.
네. 그때 한번, 네, 참고를 해야 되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앞으로의 좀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 좀 한 말씀 남겨주시죠.
음, 저희는 이제 저희 팀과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계획을 지금 계속 꾸려나가고 있고요. 저 이제 이번에 이제 햄버거 이제 슬라이더스라는 버거를 이제 오픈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이제 오프라인 샵은 지금 만들고 있고 이제
음.
네.
네.
팝업으로만 저희 이제 푸드트럭이 있어가지고요.
네. 오.
예, 그 푸드트럭으로 지금 어, 아직까지는 이제 두 군데만 돌았는데,
네.
음.
예, 이제 앞으로 이번 연도 이제 가기 전까지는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더 하면서, 예, 일단 음, 호남권은, 호남 쪽은 다 호남까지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어허. 네.
예. 이제 예, 햄버거로.
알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의류, 의류 브랜드도 준비하고 있고.
어, 다양하게 또 확장을 좀 하시네요.
네. 와, 다양한 또 사업을 넓히고 계시네요.
다양한 사업으로.
음, 네, 저희는 이제 차 뭐 커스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어, 예, 커스텀을 한 그것만 집중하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예, 저희는 이제
네.
아.
음.
American culture를 이제 한국에다가 보여주는 게 이제 대중들과 섞여서 보여주고 싶은 게 저희 회사의 목, 목적이고 목표라서, 예, 그거를 하나씩 지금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뭐 오늘 또 예술의 한 분야로서 자동차 커스텀 저희가 이렇게 만나봤고요. 오늘 너튜브 나구독자 주인공으로 모신 서우탁님, 또 지금까지 말씀 함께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